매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지 않았음에도 지난 영상에서 신규 구독자 네 분, 좋아요 서른네 개, 댓글 한 개, 조회수 오백칠십사 회나 시청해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왔데이!
야띠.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사샤랑 미용실에 다녀오려고 하거든요. 머리카락 자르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평소에 다니던 미용실 가서 머리카락 자르고 대구에 안지랑 곱창골목 가서 밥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미용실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안지랑 막창골목 지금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먹을 곳은 안지랑 곱창, 어, 여기서 먹을 건데 보니까 예, 매장 앞에 이렇게 주차할 수도 있더라고요. 굳이 공영주차장 안 들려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저기 여기다가 주차하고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머리가, 아, 이게 카메라가 실물을 못 담는데 진짜 완전 완전 찰떡이거든요. 오늘 한 번 더 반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친구랑 같이 왔고요. 세 명이서 안지랑 곱창골목 한번 오사보겠습니다.
야채. 이거는 고추. 이거는 막창. 이거는 맥주. 오늘은 우리 어, 막창과 곱창 먹을 거예요. <laughs> 이거는 곱창이에요. 와, 맛있겠다.
막창이 노릇노릇, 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군침 도네요. 자, 며칠 전에 우리 와이프가 소맥을 먹고 싶다고 소주 한 병과 맥주 한 병을 사왔었거든요.
오, 잘한다.
근데 그때 소맥을 많은 비율을 몰라가지고 소주 한 병이랑 맥주 한 병을 섞어서 소맥이라고 먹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영상 편집한다고 상황을 못 보고 있었는데 그때 어떻게 됐었죠? 응? 여보, 그때 어떻게 됐었죠?
네. 나중에 나 안 마셔요. 하지만 맥주와 소주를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다음날 어떻게 됐어? 다음날 일어나서 뭐라고 그랬어?
아, 다음날 나는 너무 머리 아파요. 하지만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너는 안 괜찮아, 나 괜찮아요.
아니, 네가 술 먹으면 내가 안 괜찮다고.
조금 마셔. 응.
어, 조금 마셔.
약속해.
아, 약속했어요.
네. 오,
그래서
오늘 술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조금.
나중에 집에서 먹을 때 이렇게 한 병 있으면 다 먹으면 안 되고요.
네.
요거 한 병, 요거 세 병 있어야 얘를 한 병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세 병. 네.
알겠죠? 얘는 혼자서 한 병 다 먹으면 안 됩니다. 한 병, 세 병.
세 병.
소주 한 병, 맥주 세 병. 그렇게 드셔야 돼요.
네. Oh my god.
와, 막창 때깔 미쳤습니다. 와, 어, 배고파.
시겠지?
예.
내 다 먹어야지.
야, 야,
님 그런 거 찍어라. 어, 얼굴 찍을라 하지.
매너. 그래서 오늘 저희는, 저는 일단 술 안 마시는 게 당연하고, 그리고 제가 술을 잘 못 마셔요. 그래서 제 술은, 음, 제 술은 여기 있고,
아, 사실 그 술 예절, 이제 윗사람, 어, 올드 맨, 어, 이렇게 윗사람 있을 때는 이렇게 막 그리고 두 손으로 원래 이렇게 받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알겠네요.
뭐 곱창이랑 막창 먹을 겸 사샤 주도 배우는 날입니다. 우리 중에서 제일 그래도 꼰대거든요, 이 양반이.
어른 밥 먹는데 카메라 들고 찍지?
야.
꺼라.
<laughs> 응?
여보, have garlic 있어요?
어?
Have here.
피기뱅.
네, 비그방도 있어요.
아이씨. <laughs> 자꾸 정립하지. 마늘 저금하지.
나중에 마늘 들어간 만큼 할인해준다.
야. 그래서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잔해.
한 잔에. 야,
잔.
일어나 밥 먹자.
야, <laughs> 씨, 누렁이 밥 주제. 음.
불 좀 낮춰. 불 좀 맞추노.
불.
음. 짠. 먹자, 먹자.
음.
응, 응.
음.
찍어주세요.
음, 맛있다.
음.
음. 시켜서.
음.
사실 나중에 집에서 술 먹을 거예요. 소맥. 그러면 오늘 연습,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음.
소주, 여기까지.
어.
맥주, 그다음에 황금 비율. 음. 제일 맛있어요, 이게. 한잔해.
오늘 조금 마셔.
진짜 조금만 먹을 거야?
네, 진짜로.
진짜로?
오.
아, 된장 나왔습니다. 아, 무조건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와, 맛있노.
아, 맛있어. <laughs>
야, 밥그릇에 물 딸락 하지?
예, 깨끗이 먹어라.
야. 네, 지금 저희는 아, 아주 폭력적인 식사를 마치고, 와, 진짜 그냥 싹싹 긁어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특히 된장. 와, 이 집 된장이 말도 안 됩니다. 지금 밥그릇, 밥그릇 보이시나요? 폭력적인 밥그릇. 일단 굉장히 만족스러운 한 끼 식사 마치고 왔네요. 여보, 잘 먹었어 오늘?
네. 네, 다 먹었어요. 봐봐.
보자. 이야. <laughs>
<laughs>
입가심으로 이제 크리스피 쌀과자. 이제 저희는 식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밥 맛있게 먹고 이제 카페에 왔습니다. 그때 와이프 당근 케이크 샀던 그 카페에 왔고요. 기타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몰라.
야, 야. <laughs> 저는 아인슈타인.
음,
와이프는 신메뉴라고 해서 시켜봤는데, 어, 이름이 뭐였지?
음, 고블린 눈알.
<laughs> 황천에 뒤틀린 고블린 눈알, 그리고 귀여운 간식까지. 간식 이름도
마시말로 김을.
마시멜로 괴물.
이종 머리 해장.
아이씨 진짜. 그러면은 야야야. 아이 이뻐.
진짜로?
어, 이뻐. 진짜 이뻐.
아!
<laughs>
나 카드를 없어요. 카드를 없어요. 미안해요.
와이프가 공중전화기 처음 본다네요. 음. 필리핀에는 이런 게 없습니다. 여보, 공중전화 어때? 이뻐?
좋아?
어, only watching K-드라마.
네, 맞아요.
대박. <laughs> 네, 이제 집에 왔습니다.
즐거웠습니다.
<laughs> 어, 오늘도 재밌게 주말 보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매번 진짜 별것 아닌 영상이고 쉽게 말하면 아무 큰 내용 없는 영상들인데 매번 이렇게 챙겨봐주시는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네요. 그러면은 안녕.
안녕.
<laughs> 성이도 안녕. <laughs>